사람마다 다르지. 쉬는 날은 회사 근처도 가기 싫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주말에 회사 사람이랑 전시회 보러 갈 생각에 신나서 탭댄스 추는 사람도 있잖아. 후자는 내 입장에선 연구 대상이야. 주말엔 회사 근처도 안 가는 내가 퇴사한 전회사 근처까지 찾아갈 때가 있어. 바로 오늘 소개할 이 집 한탕양푼이찌개가 생각날 때 몽촌토성역 2번 출구에서 도보 5분 걸리는 방이먹자골목 끝자락에 있어. 시원한 국물에 김치찌개에 감칠맛이 미친 곳이야. 방이동에서 10년도 넘은 토박이 맛집인데 왜 유명하진 않은지 3대 불가사의더라. 방이동에 할머니 포장마차 멸치국수라는 꼬막이랑 국수로 굉장히 유명한 포차 하나 있잖아. 바로 이 뒤편에 있는 곳이야. 여기가 워낙 유명해서 웨이팅 정말 긴데 이따 2차로 갈 포차가 메뉴 구성도 비슷하고 가성비도 더 좋거든. 밖에서 웨이팅한다고 바들바들 떨지 말고 이따 소개하는 여기로 가봐. 오늘 방이 먹자골목에서 2차까지 야무지게 달려보자. 뇌까지 얼어버릴 것 같은 정말 추운 날 방문했는데 증기로 찬 살짝 습기 있는 아늑한 내부가 들어가자마자 술 땡기더라고. 메뉴판이야. 김치찌개 보통 크기 13,000원에 고등어구이 주문했어. 두 명이서 먹었으니까 인당 김치찌개 6,500원에 먹는 셈이지. 이게 22년도 가격이 맞나? 고등어구이도 안주로 7,000원. 너무 괜찮지 않아? 다 밥도둑 면도둑이니깐 여기에 밥 하나 라면 사리 하나 요렇게 추가해주자. 저기 보이는 고구찌 7,500원짜리는 고등어구이에 김치찌개, 밥이 나오는 구성이야. 고구찌 점심 메뉴로 가성비 미쳤지. 고구찌, 고구찌라고 이름 붙인 사장님이 너무 귀여워. 두툼한 목살 한 근이 담긴 김치찌개야. 새콤한 김치랑 목살이 뭉텅이로 들어있어서 가위로 잘라줘야 돼. 동태탕이나 두루치기도 있지만 여기서 난 무조건 김치찌개만 먹어. 전회사 팀장님이 월요일 점심만 되면 김치찌개고 늘 무지성으로 외치셨거든. 처음엔 좀 맛있는 것 좀 먹지 하면서 궁시렁댔는데 김치찌개에 라면 사리까지 야무지게 달려보니 알겠더라. 팀장님 맛돌이라는 거. 그때 먹었던 이 집 김치찌개 국물에 빠져버려서 오늘도 와버렸어. 전회사 근처. 밑반찬 라인업은 바로 김치찌개에 추가로 넣어도 괜찮을 구성이야. 두부에 꼬들꼬들한 무말랭이 얹어주면 안주로도 좋고 김폴폴 나는 고등어구이도 나왔어. 이게 정말 7,000원의 행복 아닐까? 솔직히 말하면 얘는 김치찌개랑 궁합이 좋진 않거든. 생선 먹고 뜨거운 국물 먹으면 비린내 확 올라오잖아. 그러니까 고등어구이는 아끼지 말고 막 구워져서 나왔을 때 먹어줘야 돼. 밥 위에 촉촉한 고등어. 이게 나라다. 비계랑 살코기가 적절한 유목살은 투박하면서 고기 고소한 맛이 확 느껴져. 새콤하고 감칠맛 오지는 국물 한입 한입은 소주를 부르고 여기 국물이 새빨개서 맵고 짤 것 같지만 가벼우면서 감칠맛이 강한 김칫국 느낌에 가까워. 부담스럽지 않고 깔끔하게 시원한 맛이랄까. 속 확 풀리는 시원한 국물에 해장하러도 자주 왔었지. 술은 뒷전이고 초반에 말도 안 하고 밥 싹 말아서 허겁지겁 먹었어.
웬만큼 먹고 팔팔 끓이면서 국물이 조금씩 진해지면 라면 사리 투하할 시간이야. 진하게 우려진 김치찌개 국물이 면을 집어삼켜서 라면 진짜 맛돌이였어. 남은 국물에 사리 추가해서 더 달리는 건데 2차 가야 되니까 눈물을 머금고 일어서자. 2차로 갈 곳은 방이먹자골목 중심에 있는 무진장포차야. 한탕양푼이찌개에서 걸어서 6분 정도 걸려. 별미곱창 여기도 참 자주 갔었는데 내가 질린 건지 예전만큼 맛이 안 나더라고. 무진장포차 앉자마자 김치전에 인당 계란 후라이를 기본 안주로 내어주는 곳이야. 내가 왜 한탕에서 김치전 안 시켰는지 알겠지? 이거 싸우는 게 아니라 방가르기 협업하는 중이야. 여기서 끝이 아니고 떡볶이에 콘샐러드, 양배추 샐러드까지 나오니까 내가 신나 안 신나? 난 이 집 시그니처 메뉴인 생고기 두루치기랑 꼬막과 편육이 함께 나오는 16,000원짜리 주문했어. 생고기 두루치기 2인분이야. 꽤 두툼한 면발에 당면이랑 투박하게 썰린 제육고기 그리고 두부가 들어있어. 양념은 호불호 안 타는 누구나 좋아하는 매콤한 맛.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니지만 술안주로는 아주 훌륭해. 꼬막도 푸짐하게 나왔어. 꼬막 정말 좋아하지만 이날 유독 쫄깃하고 고소하고 맛깔나더라. 한자리에서 연속으로 다 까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바로 1+1. 꼬막 한 점에 술맛도 좋고 이날도 행복했던 불금이었네. 방이동 먹자골목이 롯데타워도 코앞에 있고 유명한 맛집들도 정말 많은데 오늘은 숨은 맛집으로 한번 가봤어. 입 돌아가게 추운 날 김치찌개에 소주 한잔 하면서 몸 녹여봐. 술맛 나는 가성비 맛집 마음에 들었다면 애주가 정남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부탁해. 나 관종이거든.